이어서 경주 지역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신문 경주 포커스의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주변의 가족 돌봄으로 인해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청년들이 있긴 한데요.
예.
청년들을 위해서 경주시가 지원 사업을 올해 처음 시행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장애 정도가 심한 그 가족 중에 장애인이나 또 치매 가족, 이런 가족들을 돌보느라 진학이나 또 취업 등의 어려움을 겪는 이런 청년들을 가족 돌봄 청년이라고 하는데요. 이 가족 돌봄 청년들을 대상으로 정부 예산 지원을 받지 않고 경주시 예산으로 독자적으로 이 가족 돌봄 청년들을 지원하겠다.
네.
이 사업을 경주시가 추진하고 있어서 눈길을 끕니다. 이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한 지원 필요성은 작년 4월 달에 대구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이 치료 간병비 부담 또 생활고로 뇌출혈 상태의 아버지를 방치해서 숨지게 한 혐의로 이 대법원에서 징역 4년을 선고받은 20대 청년 이야기, 이 사건을 계기로 크게 사회적 이슈로 되기도 했고 했는 사건인데, 경주시가 이런 그 사회적 이슈에 또 적극적으로 대응한 것이기도 해서 좀 소개를 드립니다.
예. 예. 물론 이런 사건도 있긴 합니다만 또 이런 가족 돌봄 청년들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필요한 이유도 실제 조사 결과로도 나왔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보건복지부가 이런 실태조사 작년에 처음 해봤다고 하는데요. 작년에 한국보건사회연구원 통해서 그 2022년 가족 돌봄 청년 실태조사 이 결과를 지난달 26일에 발표를 했는데, 이 조사 결과를 보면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해서 사회적 지원이 얼마나 필요한가를 잘 보여줍니다. 일주일 평균 21.6시간을 가족 돌봄에 할애를 하고 평균 돌봄 기간이 무려 46.1개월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이로 인해서 이들 가족 돌봄 청년들은 일반 청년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낮고 또 미래를 계획하는 데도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 삶에 대한 불만족도 일반 청년에 비해서 2배 이상, 또 우울감은 무려 7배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물어봤더니 생계, 의료, 휴식 지원, 문화, 여가 이런 순으로 응답을 했고, 이 돌봄 부담이 높은 특히 주 돌봄자의 경우에는 문화, 여가보다도 심리 지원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하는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복지 욕구를 갖고 있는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국무조정실이 진행한 작년 청년삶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 가족 돌봄 청년은 전체 청년 인구 우리나라 19세에서 34세까지의 0.6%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는 이러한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한 발굴 강화가 필요하겠다. 또 상담 안내 활성화도 필요하겠다. 맞춤형 서비스 지원을 통해서 돌봄 부담을 완화하고 일상회복을 지원해 나가겠다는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 또 지자체가 적극 발굴해달라 또 이렇게 또 요구도 하기도 했었는데요.
예.
특히 그 지방자치단체가 가족 돌봄 청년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 이런 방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만, 지자체 가운데 그 일부 지자체는 영케어로 케어링 지원 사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몇몇 이름으로 청년 가족 돌봄 청년을 그 지원 사업을 하고는 있는데 아직 그 다수 지자체에 보편화되지 않은 그런 사업이기도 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국고 보조도 없이 경주시가 자체 예산으로 이렇게 독자적으로 지원한다는 것을 보면 상당히 좀 대응이 발빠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공무원들 폄하하는 것이 아니지만 이게 대체로 맡은 일들을 하기에 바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일을 만들면 여러 가지 귀찮은 일들이 솔직히 많아집니다. 이제 그런데 경주시에서는 올해부터 이 지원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 이러면서 작년 8월 달부터 준비 작업을 시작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고, 이게 또 현금 지원이기 때문에 보건복지부하고 지자체가 협의를 진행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상반기에 올해 초부터 이 보건복지부하고 협의를 진행해서 이 협의가 완료가 되어서 이 5월달 들어서 이 사업 공고를 내기도 하는 등 본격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 가족 돌봄 청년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부각된 직후부터 바로 준비해왔다는 점에서 또 타 지자체보다 한 발 빠르게 대응한 측면, 또 정부가 지자체의 발굴을 적극 지원하겠다 이런 정부 관심사에도 훨씬 더 나오기 전에도 신속하게 대응한 적극 행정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을 만하다, 이런 평가를 하는 이유입니다.
예. 그러면 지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경주시에서는 올해 가족 돌봄 청년을 한 50명 정도 발굴하겠다 이런 예정인데요. 그래서 이들 청년들에게 한 달에 50만 원씩 최대 600만 원, 물론 그 지원기간은 1년으로 좀 한시적으로 일단은 시작을 하는데, 그래서 올해 본예산에 1억 2,500만 원의 예산을 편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 가족 돌봄 청년으로 선정이 되면은 그 청년들은 통신료라든가 공공요금과 같은 생활위기지원금, 또 교육비, 문화지원비, 심리정서지원비와 같은 자기개발지원금을 포함해서 그 한 명당 월 50만 원씩 최대 1년간 지원을 하게 되는데, 또 경주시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청년 취업 지원 프로그램과도 연계해서 지원할 방침이라고 하는데, 이게 최대 1년간 지원받게 하는 것은 좀 너무 짧게 하는 것 아니냐라는 이런 일각의 시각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경주시는 일단 시행을 한번 해보고 여러 가지 또 개선점들을 찾아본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지원 대상 50명은 어떤 기준으로 선발할까요?
이게 가족 좀 기준이 까다롭습니다. 그 가족과 주소를 같이 하는 만 19세 이상, 경주에서는 39세 이하의 미혼 청년이어야 하고 성별에 관계없이요. 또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치매 가족을 돌보는 미혼 청년, 또 취업 진학 등의 청년 생애주기 발달과업을 수행하지 못하고 가족을 부양하는 그 미혼 청년, 또 청년 본인이 기초생활 수급 보장 수급자가 아니어야 하고 공고일 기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경주시에 두고 현재 경주시에 거주하고 있어야 하고 직계존속 부모님이나 조부모와 함께 거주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2022년 기준으로 중위소득 150% 이하 등인데 좀 조건들이 까다롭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상담하기 위해서는 경주시 일자리 청년정책과나 읍면동 사회복지사들하고 상담을 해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경주시에 이런 도움이 필요한 청년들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경주시에서는 올해 시행을 앞두고 사전조사를 해봤는데요. 장애인 정도가 심한 장애인, 요즘에는 1급, 2급 이렇게 표현을 안 한다고 합니다.
예.
장애인 정도가 심한 장애인, 그리고 치매 환자는 약 4,200여 명이 조금 넘는 숫자인데, 아까 6가지 기준에 만족하는 청년은 가족 돌봄 청년은 한 10명 안팎인 것으로 일단 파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경주시에서는 조건이 되는 청년들을 좀 더 많이 발굴을 하기 위해서 신청 기한을 언제 언제까지 이렇게 기한을 정하지 않고 상시로 접수를 하겠다 이런 방침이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읍면동에 있는 사회복지사들라든가 또 이통장들과 긴밀하게 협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실제로 올해 경주시 일자리 청년 정책과에서 진행하는 사업이 무려 경주시의 20개 부서에 69개 사업과 관련되는 사업을 이 일자리 청년과가 전담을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경무 속에서도 이런 가족 돌봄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독자적으로 이 사업을 발굴하고 시행에 들어간다는 점에서 좀 여러 가지 매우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경주시의 가족돌봄 청년 지원 사업 시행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적극행정의 대표적인 사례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경주시의회 임시회가 있었는데요. 이때 그 결의안 채택이 뭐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있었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이 기준이 뭐냐 이런 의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요. 시민단체가 요구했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한 규탄 결의문 채택 요구는 안건으로도 상정을 안 했고, 반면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이 노동연금 교육 3대 분야 개혁 촉구 결의안은 만장일치로 가결을 하면서 이 도대체 기준은 어떤 거지? 이런 의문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이 오염수 해양 방류와 관련된 문제는 상당히 좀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는 했었습니다만, 그 뭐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이 안 됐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을 하려면 시민단체 요구를 누군가 시의원이 받아서 청원을 소개를 하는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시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방식으로도 할 수가 있을 텐데, 아니면 간담회에서 시의회 본회의 안건으로는 안 해도 전체 의원들의 결의로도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데 현재까지 그렇게는 하지 않았고요. 안건으로 상정도 안 했고 또 지금까지 시의회의 공식 입장도 내지 않았습니다. 이 시민단체들이 시의회 열리기 전에 공문도 발송을 하고 또 기자회견을 열어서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만, 이 협조 요청에 대해서 임시회 열리기 직전에 전체 의원 간담회를 열기는 했었는데 결의문을 채택하지 않기로 내부 방침을 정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대신에 경북 도내 또는 국내에 원전이 있는 울진, 영광, 기장군 이런 원전 소재 지자체 의회와 공동 대응을 모색해 보기로 했다. 이런 걸로 확인이 되는데, 결국 시의회 독재 행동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읽히고요. 의장단에 속한 한 의원은 우리 의회가 시민단체들이 시킨다고 해야 하나 이런 막말에 가까운 부정적인 입장을 밝힌 거로도 전해집니다. 왜 제가 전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냐 하면 간담회가 비공개로 진행했기 때문에 굉장히 확인이 어렵다는 것이고, 몇몇 의원들을 통해서 전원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 규탄 결의안 요구에 대해서는 시민단체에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한다 안 한다 왜 안 했다 이런 입장 밝히지 않은 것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김종덕 기자께서 전했습니다만, 그 전대시의회, 8대시의회의 경우는 뭐 규탄 결의문도 채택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네.
이거 뭐 그때와는 좀 많이 대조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8대 시의회 2020년, 2021년 두 번에 걸쳐서 한 번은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 이런 방침을 정했을 때 또는 또 계획을 정했을 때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규탄 결의문 채택을 하고 정부에 대해서도 강경한 대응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매우 8대 의회와는 대비된다. 그리고 이게 정부의 지금 반응하고도 무관치 않은 것 아니냐. 왜냐?
네.
시의회의 절대다수가 국민의힘 의원 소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 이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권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노동연금 교육 3대 분야 개혁 촉구 결의안은 그 경주시의회 소속 국민의힘 소속 19명 전원이 공동 발의했고, 그래서 그 사실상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는데요. 그 특이한 점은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왜 시민들하고 관계되는 것은 채택하지 않고 또 정부 차원에서 논의해야 되는 것은 시의회가 하냐 이런 비판 성명도 나왔습니다만, 시의회 내에서는 무소속 김동회 의원만이 유일하게 잠깐 발언을 좀 부정적 취지의 발언을 하긴 했습니다만 공식적인 반대 토론 이어지지 않았고, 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침묵하는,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이 3대 개혁 분야 촉구 결의안은 경주시의회 만장일치로 채택이 된 결과입니다.
네. 뭐 상황이 이러다 보니 그 더불어민주당 그 지역위원회가 또 이 결의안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사전에 이런 분위기 감지되면서 2차 본회의 열리기 전인 지난 1일 날 후쿠시마 오염수 규탄 결의문 채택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경주 시민들, 특히 동해안의 간포 양남 지역 어업 종사자들 무시하는 오로지 공천권자의 눈밖에 나지 않겠다는 태도 아니냐 이런 비판, 또 3대 분야 개혁 촉구 결의안에 대해서는 이건 국회에서 다뤄져야 될 일에 이게 결국은 지금 국회의원이 내년 총선에서 공천을 이렇게 잘 받게 하기 위한 일종의 충성심 아니냐, 밑자락 깔기 아니냐 이런 식의 그 내용을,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는 비판 성명을 더불어민주당 경주시지역위원회가 내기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주 지역 소식 정리해봤습니다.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덕 기자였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